알리핫딜 휴대용 고속 충전기 iPhone 16 Pro Max 최신 기기 완벽 호환. UGREEN의 1000mAh PD20W 보조 배터리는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8부터 15 시리즈까지 빠른 충전이 가능하며 USB-C 포트를 통해 최대 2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특히 LED 표시등이 있어 배터리 잔량 확인이 용이하고 다양한 충전 프로토콜을 지원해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여행 시 휴대하기 적합하며 다중 안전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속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UGREEN의 이 보조 배터리는 고속 충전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Rocoren 30000mAh PD 35W 보조 배터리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35W의 입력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양방향 충전 기술을 지원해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쉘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고 LED 램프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USB Type-C 입력 인터페이스는 최신 기기와의 호환성을 극대화합니다. 실물은 사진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Vention 35W 미니 보조 배터리는 1000mAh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PD 고속 충전 기능으로 iPhone 16 프로 맥스를 30분 만에 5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내장된 USB-C 케이블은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크기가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 시에 유용하며 다양한 안전보호 기능과 국제 인증을 통과해 신뢰성을 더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일상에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